오늘은 열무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당근은 썬 후 채 썰어주세요. 열무는 뿌리 쪽을 자른 후 반으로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천일염 2분의 1큰술 넣어주세요. 열무 밑둥을 먼저 넣고 삶아주세요. 나머지 잎사귀 부분도 넣고 삶아주세요. 3분 정도 삶아주세요. 삶은 열무를 꺼내 찬물에 씻어 물기를 짜주세요. 열무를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주세요. 볼에 썰어둔 열무를 넣어주세요. 당근도 넣어주세요. 간마늘 1큰술, 맛소금 2분의 1큰술, 연두 1큰술, 참기름 2큰술, 통깨 1큰술, 골고루 버무려 마무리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